순퀴즈 온더블록. 안녕하세요. 네, 여수시 선거관리위원회 홍보계장 서윤정입니다. 네, 오늘은 순천대 최고 인기 스타, 순천대가 사랑하는 연반인 유튜버 최찬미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기소개할까요?
네네.
여러분의 인생 탄탄대로 유튜브는 찬찬대로. 반갑습니다. 순천대학교 최찬미입니다.
<laughs> 정말 텐션이 저세상급이네요.
아, 예.
아주 바람직합니다.
제가 또 <laughs>
네네. 아, 오늘 어떤 자리인지 알고 오셨을까요?
저 그냥 요즘 좀 유튜브로 좀 잘 나가니까 인터뷰 하는 줄 알고. <laughs> 네, 저는.
<laughs> 아, 그러시면 경기도 오산입니다. 네.
<laughs>
네, 오늘은 4월 7일 재보궐선거를 앞두고 선거 관련 퀴즈를 맞춰보는 시간을 마련했거든요.
네. 네.
그런데 그 유튜버 조회수가 거의 8천에 육박한다고 하더라고요. 보니까 한류스타급인데요. 비결이 뭔가요? 막 곱창을 이만큼 갖다가 막 먹방을 하고 그러신가요?
선생님, 저도. 아, 아니요. 저는 이제 8,000은 사실 이미 넘었고, 이렇게 약 9,000 정도 이제 조회수를 가지고 있는데, 저는 뭐 먹방보다는 일상, 제가 이제 살아가는 어떤 일상과 그리고 순천대학교를 다양한 콘텐츠로 만들어서 내는 그런 영상들을 좀 찍고 있는데, 순천대 관련된 영상을 좀 찍다 보니까 우리 순천대 학생들이 많이 봐주시는 것 같아요.
아, 그러시구나.
그래서 영상들이 점점 잘 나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많이 봐주세요.
네네, 아주 판타스틱하고 고저스하네요.
<laughs>
뭔 소리인지 모르겠지만, 네네, 아주 바람직하고요. 자, 그럼 이제 순퀴즈 온더블럭 시작해볼까요?
네.
네, 그럼 첫 번째 문제 드리겠습니다. 신체 장애 등으로 투표소를 방문하기 어려운 유권자가 자신이 머무는 곳에서 투표할 수 있도록 하는 제도를 무엇이라고 할까요?
주관식이죠. 근데 이게 제가 정답 아는데 <laughs> 네.
<laughs> 제가 실은 이제 모르실까봐 객관식을 준비하긴 했는데 당연히 맞추시면 진짜 대단하신 거죠.
이게
말씀해 보십시오.
그러면 이 정답 말하기 전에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 정말 리얼하게 짠 게 아닙니다. 이게 진짜 진짜 아니고 정답은 거소투표입니다.
<laughs> 와, 진짜 대단하신데요?
저 똑똑하죠?
와, 정말. 그럼 거소투표를 할 수 있는 분은 어떤 분들인지 혹시 그 부분까지도 아실까요?
제가 알기로는 이렇게 몸이 좀 불편하신 분들이 투표장에 못 오시니까 그분들을 위해서.
정확하세요. 네네. 신체에 중대한 장애가 있어서 거동할 수 없는 분, 또는 이제 병원이나 요양원이나 이런 곳에 장기 기거하는 분들, 이런 분들도 투표권을 행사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나온 제도입니다.
네. 아, 그러면
아, 근데 거소투표 하시는 거 정말 대단하신데요?
이게 진짜 진짜 선생님 안 알려주셨잖아요.
<laughs> 아, 그럼요, 그럼요.
제가 아까 전에 쉬는 시간에 여쭤봤는데.
오늘 처음 뵀잖아요.
아, 그니까요. 진짜 안 알려주셨는데.
네, 아, 네. 선거 박사 최고. 네, 두 번째 문제 이어서 나가겠습니다. 두 번째는 OX 문제인데요.
문제 드립니다. 이번 4월 7일 실시하는 보궐선거에서 순천시 제1선거구인 도사동에 사는 영지는 사전투표 기간에 서울시에 있는 사전투표소에서 투표를 할 수 있다. 맞으면 O, 틀리면 X.
여러분, 정답은 O!
한 번 더 기회를 드릴게요.
<laughs> 잠깐, 선생님, 이게 O인 줄 알았어요. 정답은 O.
선생님, 한 번 더 기회를 드릴게요. 생각해 보십시오.
선생님의 반응을 보니까 정답 O입니다, 여러분. 정답 O!
<laughs> 와, 무슨 프로파일러, 제 마음, 속마음을 네네네, 정답입니다.
선생님, 정답인가요?
제가 완전히 제 속마음을 들켜버렸네요. <laughs> 정답 O인데요.
아, 네.
제가 이제 보다 상세히 설명을 드리자면, 네네. 일반적으로 임기 만료에 의한 공직선거는 전국적으로 사전투표소가 설치되기 때문에 전국 어디서나 사전투표를 할 수 있습니다.
네.
하지만 재보궐선거는 다른데요. 왜냐하면 재보궐선거를 하는 곳에만 사전투표소가 설치되거든요.
네.
와, 오늘 최찬미님 완전 스마트, 스마트 대단하신데요?
네, 진짜 잘하죠?
와, 선거 박사로 손색이 없으세요. 깜짝 놀랐습니다.
감사합니다.
네네. 오늘 제가 내드린 모든 문제를 다 맞추셨는데요. 네, 기분이 어떠신가요?
사실 문제를 진짜 전혀 모르고 이 퀴즈를 한 거여가지고 진짜 몰랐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제 자신은 좀 자랑스럽기도 하고, 근데 이게 아까 이제 시작하시기 전에 제가 여쭤봤을 때 많은 분들이 좀 모를 수도 있다고 하셨는데, 이런 용어들, 선거에 대한 용어들을 많은 분들이 좀 아셨으면 좋겠고, 저도 이제 다양한 상식들을 좀 배워서 좀 즐거웠던 시간인 것 같습니다.
네네네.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네, 투표는 유권자의 권리이자 의무입니다. 소중한 한 표를 꼭 행사하시길 바랍니다. 4월 7일은?
재보궐 선거하는 날.
네, 여러분의 한 표가 큰 대한민국을 만들게 됩니다. 자, 퀴즈 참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순퀴즈 온더블럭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안녕!
안녕!